어, 대통령실에 남아있는 애들이 저열하게 충성하는 애들 있죠. 그러니까 지금 밑바닥 민심뿐만 아니라 반대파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 보고를 해야 그 다음에 이 반대파한테 뭐 대응을 하든지 해야 될거 아니에요. 그런 얘기조차 듣기 싫어하고 오로지 달콤한 얘기, 귀에 달달한 얘기 이것만 좋아한다는 거예요. 이 정권에게 미래가 있겠습니까? 오래 넘기면은 대한민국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예. 그 주변에 순 아첨꾼들, 아부꾼들, 뭐 김태효라고 아시죠? 김태효가 누구냐면은 저기 저, 어? 그, 그, 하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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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가안보실 차장인가? 어, 그 사람 옛날에 저, 그, 북한에다가, 북한에다가 저기 뇌물을 주려다 걸려가지고 개망신 당한 사람이 있었어요. 그 사람은 어떻게 채용됐는지 아십니까? 이명박 시대 국가안보실에 있었는데 집이 아크로비스타인가?
아, 동네 주민.
어, 이랬어. 그, 그, 그런 얘기를 내가 방송에서 봤어요. 예. 그래, 집이 아크로비스타라서 채용이 됐어요. 강 사장 아들, 아, 황 사장 아들, 우 사장 아들이어서.
강사장.
예, 우 사장 아들이어서 들어가고. 이런 놈들한테 뭘 기대를 하세요? 예? 나라가 안 망하는 거를 기대하는 게 더 낫지. 이놈들한테서 뭐 더 나은 뭐 대한민국과 국정을 기대한다는 것은 난센스입니다. 예.